제드 왔어요?
네. 아, 나이스. 털아, 털보형입니다. 오늘은 프리시즌 기념 그마 정글러님 모셔왔어요. 좀 배우면서 이것저것 물어도 보고 한번 진행해보려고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윤재님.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전에 프로게이머를 좀 했었고 지금도 프로게이머를 하고 있는 정글러 브로콜리입니다.
윤재님 좀 천천히 천천히 할게요. 제가 이런 거를 처음 초대를 해보고 그런 게 처음이라서.
<laughs> 저도 이런 거 처음 나와봐서.
<laughs> 어우, 좋아. 일단은 첫 번째로 프리시즌 이제 시작됐잖아요. 제일 많이 변경된 게 이제 정글 쪽에서도 드래곤, 그리고 지형 변화 이런 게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보세요?
좀 확실히 적응해서 힘들긴 한데 일단 확실히 초반이 더 중요해진 것 같아서, 원래도 초반이 중요했는데 이제 전령도 팔 분에 나와가지고 전령을 일찍 먹으면 두 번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네네.
초반 센 챔프를 하는 게 솔랭이 가장 네.
왕기보다는 이제 초반에 싸움 잘하고 합류 잘하고 이런 애들이 초반에 더 도움이 된다?
네.
음.
왕기 챔프는 애매해진 것 같아요.
그러면은 top, mid, bottom, 정글 이제 영향력 그거 순위를 매기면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일단 영향력은 항상 정글이 지금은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네네.
그다음은 bottom이랑 미드가 비슷한 것 같고 top은 좀 <laughs> 영향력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이번에 됐어도 top은 여전히?
전 시즌이랑 비슷하게? 사실 그래도 용, 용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서 지금.
아, bottom 쪽에 용이 있으니까 또.
네.
음, 이건 좀 싸 보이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티어 올리기 가장 좋은 라인이랑 가장 좋은 챔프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정글, 미드나 뭐 서포 이렇게 데리고 하면서 듀오에도 점수 올리기 편하고, 사실 챔프는 그냥 리신 같은 거 잘하면은 정글 리신도 아직 일 티어인 것 같아서.
네네. 음, 초반에 세고, 음, 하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네.
님들도 궁금한 거나 그런 거 질문하세요. 탈모 있냐고? 아니야, 내가 프사를 봤거든요? 빽빽하십니다.
네.
이번에 프리시즌 되면서 정글러들의 동선이 좀 바뀌거나 하는 게 있을까요?
네네. 지금 세 캠프 갱을 좀 많이 가거든요.
새 캠프 갱이요?
두꺼비를 섞어서 세 캠프를 먹으면은 삼 렙이 돼가지고 이번에 세 캠프 먹고 카정이나 갱을 좀 많이 가요.
네네.
근데 지금 아 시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갱을 좀 많이 당해주더라고요.
아, 지금은?
네, 이게 갱 타이밍이 삼 렙 갱이 한 십몇 초, 이십 초 빨라진 거라, 네, 블루 두꺼비 늑대 이렇게 딱 먹어도 삼 렙 돼서 갱 타이밍 다 빨라졌어요.
어. 윤재님, 이번, 이번 게임은 어느 동선 타서 어떻게 할 생각이세요?
블루 두꺼비 레드 먹고 카정 가거나 아니면 top갱 가서 킬 먹으려고요.
네네.
mid top갱 가서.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이제 삼 렙 바로 동선 밟고 미드 갱 가시는 거죠?
네.
어?
<gasps> 뭐야 이거. 상상도 못했네. 어?
와, 깔끔.
아, 키아나가 들어왔었네.
아, 있네. 뭐야. 와, 뭐 리신 갱 갈 때 팁 이런 거 있나요?
요즘은 그냥, 저는 옛날에는 좀 캠프를 많이 먹었었거든요?
네.
요즘에는 캠프 젠 시간이 이 분으로 바뀌어가지고 버프 빼고, 요즘은 그냥 좀 갱을 확실히 많이 다니는 편으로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냥 어떤 챔프를 하든?
아, 음, 굳이 리신만이 아니더라도.
네.
와,
이게 정복자도 스택이 너무 빨리 쌓여가지고.
아, 정복자 쓰셨네요.
네.
와, 클래스가 다르긴 하다, 확실히. 그냥 음파가 빗나가질 않네요.
라면 많이 보신다 했어요. 음파 신중히 날리고 있어요.
<laughs> 임재님 처음 롤 시작 언제 하셨어요?
한 시즌 쓰리 때 했던 것 같아요. 중학교 일 학년 때니까 거의.
아, 시즌 쓰리부터?
그러니까 투 끝날 때 했던 것 같아요.
음, 경력은 제가 선배네요.
<laughs> 언제부터 하셨는데?
전 북미 서버,
아,
북미 서버부터 했는데 플레 사면은 재능이 아예 없는 건가요?
<laughs> 아니죠. 약간 환수에 따라 다른 거죠. 많이 했으면은 약간
한수도 남들만큼, 남들보다는 더한 것 같으면?
<laughs> 그런 게임을 즐기시는 거로 하죠. <laughs>
아, 즐기는 거죠? 음, 바로 전령 드셨네요.
이게 전령이 팔 분에 나와가지고.
음, 이렇게 되면은 이따가 한번 젠이 되는 거죠?
네, 한 육 분 있다가 젠데.
어, 카정 들어가시고.
어이구야?
인간미 잡으셨는데요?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한번 깎게요.
네.
예, 일 초 만에 또 돼가지고 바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런 깔면.
음, 이번 패치로 바뀐 거죠, 전령도.
네. 제드 왔어요?
네. 아, 나이스. 그, 최고 티어가 어디세요?
최고 티어 챌린저죠.
아, 당연, 당연한 느낌이지, 약간.
네.
음. 어, 어느 시즌 때 처음으로 챌린저를 사신 거예요?
시즌 육, 육 때 달았던 것 같아요.
와,
<gasps> 아, 긴장했나. 이게 너무 안 맞네, 음파가.
괜찮습니다. 어차피 편집해가지고 맞는 것만 나갈 거예요.
아, 아, 이래서 유튜버가 좋구나.
<laughs>
<laughs>
정말 쉴 새 없이 킬하네요, 이번 판.
랭게임에서도 이 정도로는 갱 안 가는데
아, 랭게임은 이 정도는 아닌데 이제 일반이니까. 제 아이디가 플레잖아요. 만약에 부캐로 돌리면 그건 대리고요. 일반에서밖에 진행할 수 없는 점 양해 바랄게요.
전령이 한 번 더 나와가지고.
아, 또 전령 드시는 거구나. 아까 풀고.
네.
이거 와, 나이스. 아, 어느 시즌부터 정글 하셨냐고 물어보네요.
한 시즌 오부터 정글한 것 같아요, 확실히.
한 라인만 파고 티어가 오르나요? 올랐나요?
네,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원래는 한 플레이? 였던 것 같은데,
아, 한 라인 파기 전에는?
네, 그때 미드마스터 할 때라.
아, 근데 화면에 담을 수가 없다. 이거 그냥 계속 죽이신다고 보면 됩니다. 십육 분인데 십삼 킬 이어시네요.
제가 이 맵을 또 제일 싫어해요.
만약에, 네네. 아, 불용 맵?
네.
왜요?
이게 눈이 아파가지고, 어, 이거 한 판 하니까 게임을 못하겠더라고요.
아, 눈이 아파서.
<laughs> 적응이 안 돼서.
짜잔. 와, 깔끔하다. 음파를 좀 많이 안 쓰시네요, 리신할 때.
그냥 약간 대충 할 때는 그냥 막막 던지는데, 확실하게 써요, 저는.
아, 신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이즈리얼이 많이 쓰던데? 다른 애들은 잘 모르겠는데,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저거.
아, 아, 좋아 보인다고요?
네.
정글이 쓰기엔?
약간 근접 뛰려면, 정복자 짱인 것 같아요. 어지간하면.
어, 정복자가 진짜 많이 좋아진 건가요?
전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계속 꾸준히 좋은 것 같아요.
음, 전에도 좋았는데 이 바뀐 것도 좋다.
네, 약간 사- 완전 사기까지는 모르겠고,
음, 와, 왜 이렇게 세? 잘 커서 그런가? 엄청 세네요.
네, 킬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저 죽었습니다. 아,
전 티아멧 삼 번 씁니다. 삼 번. 네.
그거 근데 사람 편하, 자기 마음인 거죠? 뭐 몇 번 해두고.
네, 다 자기 편한 게 제일 좋으니까.
음,
와드 이 번, 사 번이라 뒤로 가볼게요, 저는.
네네. 오른 이거 물자. 나이스. 어차피 힐 들어, <laughs> 힐 줘야 되니까. 나이스.
우와, 안 죽는 거 봐.
아이고. 게임이 이럴 때는 어떻게 하세요? 본인이 십구 킬을 했는데도 이렇게 힘들면?
저는, 그럴 때 그냥 한타 한번 해보고, 완전 지면은 거의 썰엔 하죠, 보통.
안 되면 그냥, 음, 그래도 우리가 용 두 개나 먹고 전령 두 개나 먹었는데 이러네. 내가 너무 대충 했나 보다. 나이스! 와! 나이스. 뒤에 제대요?
네.
안 죽었다. 아, 와, 리신이 다 하는 게임이네요, 이거. 이십이 킬 육 어시?
A few moments later.
와, 아까워.
와, 정말 볼 수가 없네. <laughs> 우리가 끝났네.
그 위티어에서도 이렇게 본인만 잘해서는 되진 않죠, 게임이.
네, 그렇죠. 근데 위터에서는 오히려 또 제가 플레이를 이렇게 안 하니까.
음, 이거 한 판 더 하실 수 있나요, 혹시 시간?
네네. 이렇게 여섯 캠프 딱 먹고 나가면 바위가 좀 있으면 뜨거든요.
와, 진짜 빠르다. 어?
저 혼 났는데요? 좀 났는데?
올라프 잘하는 척 하는 거 개역겹네라고.